자, 안녕하세요. 어, 사 강 이 번 요지. 예, 사람들은 자신의 성취에 대한 칭찬에 대해서 공적을 받아들이려 받아들이지 않으려 하면서 아이 뭐 제가 뭐 이거죠. 자신의 공헌을 좀 과소평가를 하는데 이는 잘난 척을 안 하고 품위 있게 예, 받아들이지 못해서 이제 그런 그냥 그 겸손을 떠는 것이다. 아, 이 정도입니다. There is some discomfort, discomfort, comfort in most of us that. 약간의 불편함, 우리들 대부분에 있어서 약간의 불편함이라는 게 있는데요. 뭐 이런 불편함이 되겠죠. 실제로 이거는 comfort로 보면 됩니다. That makes us reluctant to take credit for our accomplishment or to even accept a well-deserved compliment. 뭐 하냐면 우리를 좀 뭐하게 만들어? reluctant, 마지못해 하게 만든다 하는 거죠. 뭐 하는 것을 마지못해서 뭐 하냐면은 여기서 take credit에서 credit이라는 공적입니다. 공적을 받아들이도록 우리의 성취에 대해서 혹은 여기서 to take credit하고 여기서는 이제 이 부분하고 같이 가는 거죠. 예, 이제 인정하도록이죠. 그 well-deserved compliment라는 얘기는 아주 충분히 여기서 그럴 만한 가치가 있느냐, 가치가 있는 칭찬을 공적이나 칭찬에 대해서 그죠? 좀 받아들인 것을 꺼리게 만드는 이제 그 우리들 위해서는 이제 그 어떤 불편함이 있다 하는 거예요. Try an experiment. 한 예를 들어보자. Give someone, give someone you know. 여기선 whom이 생략되어 있는 거죠. 네가 알고 있는 누군가에게 줘봐라. 어, genuine. 그래서 이놈이 이제 그 목적어 되는 거죠. 어, genuine compliment about a quality. 그러니까 어떤 품질. They, they have or about something they have done that you truly appreciate. 다시 갑니다. 그 칭찬은 이제 네가 아는 칭찬을 이제 진정한 칭찬을 하는데 어떤 특징, 그 특질이죠. 그들이 가지고 있는 특질에 관한 칭찬이거나 여기서 목적 관계대명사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또는 또는 무엇에 관한 칭찬이냐면은 어떤 것이냐면은 they have done, 그들이 행했던 어떤 것이 됩니다. 관계대명사가 두 개 있는 상태에서 하나는 생략되고 또 하나가 이제 또 나오고 이렇게 돼요. You truly appreciate, 네가 진정으로 높이 평가한다 하는 겁니다. 높이 평가하는 것에 대해서 진정으로 칭찬하는 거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참고로 여기서 compliment, 이건 칭찬인데 comple가 이가 되면 이거는 보완하다, 보충하다, 보충물 이렇게 됩니다. 그 이 단어로 한다 했을 때 이거는 이제 여러 개가 나와버리니까 이게 그러겠죠. 근데 여러 개가 나왔을 때 뭐야? 이걸 이렇게 해버릴 수도 있어요. 그 compliment 대신 하나를 이제 praise라든가, 그죠?
Praise. 이런 식으로 해놓고 가버리는 것도 가능하다고. 그럼 이제 단어가 여기서 이제 이 compliment냐, e냐, i냐, 뭐 이런 식으로 저기 단어가 바뀌었을 때, 그래서 appreciation이냐, depreciation이냐, 뭐 이런 식 평가절하다 하는 의미, 이런 식으로 이제 단어 가는 방법도 있다. 여기까지 됐고요. Often their first response is to downplay their contribution or their effort. 종종 그들의 첫 번째 반응은 첫 번째 반응은 downplay. 좀 이제 좀 뭐야 그 깎아내리는 것이다 하는 거죠. 좀 무시하거나 이제 가치를 인정하지 않는 거, 이렇게 됩니다. 어디로 갈 때 생각을 해라 하는 거예요. 그들의 기여를, 기여나 공헌이죠. 기여, 공헌, 그들의 노력을. 여기서 contribution도 이제 distribution이라든가, 그죠? 뭐, 에, 뭐 이제 다른 형태도 주의를 해라 하는 거죠. 단어 비교일 때. 어, I was just doing my job. 아이, 뭐 내가 할 일을 했을 뿐인데요. 이렇게 되는 거죠. Anyone would have done the same thing. 아, 누구라도 그렇게 했을 텐데요. 네. 어법일 때 했었을 것이다. 과거 사실에 대한 추측의 개념입니다. Would have done the same thing. 그렇게 했을 건데요. 뭐 겸손 떠는 거죠. I was nothing. 아, it was nothing. 아, 그 뭐 큰 일도 아닌데요. What is it that makes us uneasy about accepting credit for something wonderful we have done? Something wonderful 해서 이제 어, that이 원래는 여기에 생략되어 있죠. Something wonderful에서 실제로는 여기에 있던 that은 이 something을 가, 가리키는 겁니다. 그리고 thing이 붙었더니 형용사가 뒤에서 수식한다 하는 거, 뒤에서 수식한다 하는 거. 그래서 우리가 했던 뭔가 멋진 것에 대한 이 칭찬이죠. 공적을, 공적을 받아들이는 것에 관해서, 관해서 우리가 불편하게 만드는 것은, 그죠? 불편하게 만드는 거, make 목적 보어니까 형용사가 와야 된다 하는 거죠. 것은 무엇인가 하는 거죠. 원래는 it is, it is something that 그러는데 이제 의문문이 된 거고. 어. We feel proud of our accomplishment and our skill. 우리는 자부심을 느껴요. 그죠? 어, 자부심을 느낍니다. 우리의 이제 어, 업적 성취나 어떤 기술에 대해서. But we don't know. 그렇지만 우리는 몰라요. How to take. 방법을 잘 모른다. Take credit for them gratefully. 그래서 여기서 them이 가리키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our skill and accomplishment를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좀 우아하게 좀, 아, 품위 있게, 여기서 이제 우아한데 품위 있게 받아들이는 방법을 우리가 잘 몰라. Without seeming like a braggart or or or, or know-it-all, know-it-all. 좀 이제 허풍이라는 게 좀 이제 아 잘난 척이 개념, 잘난 척이고 아 이 새끼 뭐 지가 뭐 다 아는 척 잘났어, 이 새끼. 모르는 게 없대, 지, 지 나름. 이제 이렇게 보이지 않으면서라는 표현이죠. 이제 전체적인 내용에서 같은 경우 요지했는데 이제 영어로 쓴다 그러면 핵심 단어는 moderation이라는 개념이 들어가 있죠. 좀 그 겸손, moderate라는 겸손한, 겸허한, 뭐 이제 이러지. 자, 그 뭐 특별한 건선 별로 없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 상황이 좀 이렇다 하는 거고 퍼센트가 좀 그 이래서 학생 비율이 좀 더 높아졌으면 좋겠다 아, 하는 겁니다. 뒤로 갑니다.